분홍, 핑크, 노랑,
사장님 너무 오래 걸리는 거 아니에요?
달콤한 바닐라.
어머! 아이스크림이 뒤집어져서 나왔어요. 사장님 이거 돈 못 주겠는데요. 아, 토핑은 서비스예요?
여기요.
토핑은 서비스예요?
네.
네, 그럼 얼마예요? 바닐라 아이스크림?
2,000원이요.
2,000원이요. 여기 있습니다. 잘 먹을게요.
네.
냠냠냠냠냠냠. 저 그리고 초콜릿 맛으로 하나만 더 주세요.
네. 초콜릿 신나말리에 스타스마리.
네? <laughs> 뭐라고요?
신나말리.
그 어느 나라 말인가요? 그 어느 나라 말인가요? <laughs> 아이스크림 무슨 무슨 맛이 있나요?
이거 열어주세요.
네, 사장님, 이것도 못 여시는 거예요? 네? 아니, 이거 못 여시면 어떻게 아이스크림 가게를 해요? 어?
What? 초코요?
네, 초콜릿이요. 사장님, 콘은 넣으셨나요?
콘?
네.
아니요.
<laughs> 아, 사장님, 아이스크림 주신다면서요.
그냥 할게요. 옐로우.
담을 컵은 주셔야죠. 그렇죠. 콘하고.
달콤한
이번엔 제대로 나왔네요. 사장님, 토핑은 저 레몬 토핑 주세요.
그래요. 네모?
네.
이거요?
사장님 저한테 물어보시는 거예요?
이거요?
<laughs> 네, 레몬 토핑이요. 사장님, 오늘 오픈하셨나요?
네.
그래서 서투르시구나. 초콜릿 아이스크림은 얼마예요?
3,000원.
3,000원. 초콜릿은 비싸네요. 여기요, 3,000원이요. 아, 맛있겠다. 냠냠냠냠냠냠냠냠.
이제 또 뭐요?
사장님도 한 입 드셔보세요. 사장님 한 입만 먹어야죠. 다 먹으면 어떡해요?
<laughs>
<laughs> 사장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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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두고 가질 거예요. <laughs>
<laughs> 사장님, <laughs> 그거 제가 돈 주고 산 거거든요? <laughs>
여기요.
네. 없는데요. 이제 다 먹고, 어머, 사장님이 다 먹고 콘만 남았네. 전 뭐 먹어요?
<laughs>
사장님 어디 가세요? <laughs> 그러면 이제 무슨 맛 먹어볼 수 있나요?
여기요.
무슨 맛 먹어볼 수 있나요, 이제?
딸기요.
딸기요? 알겠어요. 이번엔 기대해 볼게요, 사장님. 또 열어드려야 되나요, 사장님?
네.
아, 예. 여기 손이 많이 가는 가게네요.
보인다.
네, 보인다. 여기에 넣고. 네, 화살표 잘 맞춰서 넣고요. 제가 사장님 같아요. 그쵸? 제가 사장님 같은데요? 아이스크림 콘은 넣으셨나요?
네.
아, 이번엔 다 넣으셨네요.
갈색. 달콤한.
우와, 점점 능숙해지는데요, 사장님. 저 째려보신 거예요?
이거요? 이거?
<laughs> 딸기 토핑으로 부탁드려요.
네.
아, 맛있겠다.
여기요.
딸기 아이스크림은 얼마예요, 사장님?
네.
네, 4,000원이라고요? 왜 점점 비싸지는 것 같죠? <laughs> 여기 4,000원이요.
이제
잘 먹겠습니다.
보라색도 색, 보라색도.
사장님, 저 벌써 아이스크림 3개 샀거든요. 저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요.
자,
블루베리는 안 살게요, 사장님. 서비스로 주시는 건가요?
이번엔 가려야지.
아, 이번엔 여셨네요. 서비스인가요, 블루베리는?
네.
아, 그래요? 그러면 한번 먹어볼까요?
블루베리.
근데 콘이 없잖아요. 어떡해요?
이걸로 하면 되죠?
Oh my god!
다 먹어버렸어요.
<gasps> 이 사장님 날강도야. <laughs> 그래요. 한번 기대해 볼게요.
핑크. 핑크 맛.
헉, 사장님, 오, 오늘 오픈 첫날인데 아이스크림 머신이 망가졌어요. 문 닫아야 되겠네요, 사장님. 어떡해요?
해주세요.
어머, 손님한테 자꾸 해달라는. <laughs> 사장님, 손님한테 자꾸 해달라고 하시면 어떡해요?
손님은 다 오늘 가지고 있지.
네.
초콜릿 해줄까요?
네, 그렇게 해주세요. 결국 여기 아이스크림 가게에 있는 모든 아이스크림을 다 맛보게 되는군요. 블루베리는 서비스라고 하셨죠?
네, 서비스.
네, 감사해요.
하나.
냠냠냠냠냠냠. 사장님, 제 거잖아요. 사장님, 제 거잖아요. 이러시면 안 되거든요. 제 거잖아요. 주세요.
<laughs> 대박.
<laughs> 제 거잖아요. 사장님, 주세요. <laughs> 콩순이 아이스크림 가게를 할머니가 선물해 주셔서 이나랑 재밌게 놀아봤는데요. 콩순이 아이스크림 가게 계속 열 건가요?
네.
아, 그러면 내일 또 잠깐 찾아올게요. 사장님, 이번에는 잘해주셔야 돼요.
네.
아셨죠? 알겠어요. 안녕해주세요. 빠빠이.
안녕.
안녕.